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사야 15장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비를 이끄는 회개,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죠. 우리는 어제 14장을 통해 바빌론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잠깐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또 다른 나라 모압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슬픔의 노래를 기록한 내용을 함께 은혜 가운데 나누면서 하나님의 자비를 이끄는 회개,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죠. 이사야 15장은 모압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선언이 이어지면서 특별히 이 모압의 여러 자세한 지명들, 알과 기르와 바잇과 디본 등 이러한 모압 전국에 임하는 하나님의 심판이 분명히 세밀하고도 확실하게 내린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모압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후손이죠. 조카 롯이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한 후에 그의 딸과의 술 취함의 관계 속에서 낳은 아들이 모압과 암몬, 그러한 자손들입니다. 그들은 원래 이스라엘과 친척 관계에 있지만 사실 그 나라의 두 사이는 좋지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 사사시대의 모압왕 에글론은 이스라엘을 18년 동안이나 다스리면서 괴롭혔고, 사울왕은 사무엘상 14장에서 보면 모압과 전투를 했고, 또 다윗은 모압을 정복하는 사무엘의 8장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과 모압은 계속해서 대치점에 있는 그런 나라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사실 모압은 아브라함의 후손이었기 때문에 분명히 하나님을 섬길 수 있었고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그런 기회를 주신 적도 있었죠. 그러나 이 모압은 하나님의 그 말씀 그리고 하나님의 기회를 놓치고 결국 자신들의 교만과 불신앙과 그 죄로 인해 멸망하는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본문은 단순히 모압에 대한 멸망의 이야기와 심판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나라는 공동체적으로 반드시 하나님께서 공의로운 심판하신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판은 개인적인 심판과 공동체의 심판이 있습니다. 개인이 죄를 저지르면 하나님이 심판하지만 그 개인이 모인 나라와 공동체가 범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안에 반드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일으킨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그 공동체 내에 있는 경건한 개인은 어떻게 될까요? 그것이 바로 남은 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경건한 개인이라 할지라도 이 공동체가 받는 심판 앞에는 또 두려움과 슬픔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지금 잘 사는 것이, 지금 평안한 것이 그것이 그 사람의 복이 아니라는 겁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강한 나라일지라도, 아무리 강한 단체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를 심판하시고 그들의 죄를 분명히 복수하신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압 역시도 자신들은 평안하다, 자신들은 안전하다라고 외칠 때 하나님의 심판이 갑작스럽게 임하여 모든 모압의 성읍들이 하룻밤에 망한다라고 그 심판의 <coughs> 엄중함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 말씀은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가 현재의 죄와 교만을 방치하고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반드시 심판으로 이루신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모압이 바로 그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반드시 우리가 낮춰야 되고 겸손한 자가 되어야 될 그런 교훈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지금 이 심판받는 나라, 미운 나라로서의 모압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멸망하고 없어질 나라에 대한 애통하고 귀운한 마음으로 슬픔의 노래를 부르게 되죠. 또 예레미야 선지자도 모압을 위한 그런 슬픔의 노래가 담겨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회개하지 않는 자, 하나님 앞에 돌아서지 않는 자의 그 결과가 이렇게 나타난다는 것을 무섭게 볼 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러기에 오늘 우리는 모압의 멸망을 우리의 죄와 교만을 돌아보는 기회로 삼아야 하는 것이죠. 우리 역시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으면 반드시 이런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요. 대한민국도 하나님의 뜻 앞에 불순종하는 나라가 될 때 하나님의 심판은 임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반대로 진심 어린 회개, 하나님 앞에 긍휼을 바라는 겸손과 자비를 구하는 간구는 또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이끌어 낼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 심판의 자리 앞에 긍휼의 눈물을 흘리며 안타까워하시는 이사야의 눈물과 애가를 통해 보여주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는 그 마음과 또 우리를 어떻게든지 사랑하고 아끼시는 그 자비의 마음을 놓치지 아니하고 겸손하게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의 안전과 오늘의 평안이 우리가 확신하는 복이 아님을 깨닫게 하시고 오늘도 내가 하나님 앞에 바른 인생으로 서 있는 것인가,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는 회개와 간구가 내 안에 있는 것인가를 돌아보며 주님을 겸손하게 붙드는 믿음을 갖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모압의 심판을 바라보며 그를 향하여 눈물을 흘리는 이사야를 바라보며 오늘 우리는 이 슬픔과 애통 앞에 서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상한 심정으로 나갈 수 있는 회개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바로 우리를 살리는 길이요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서는 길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